사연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소문 끝에 아이가 다니는 학교를 찾았고 하교 시간에 맞춰 아이를 기다리던 저는 피를 토하고 쓰러질 뻔했습니다. 아이를 데리러 온 건 아내가 아닌 아내의 상간남이었습니다. 아빠인 나도 내 새끼를 못 보고 있는데 아내도 아닌 상간남의 손을 잡은 딸아이를 보고 이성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. 저는 아이를 낚아채서 차에 태웠고 아이를 뺏기지 않으려는 그놈과 육탄전을 했습니다. 아이는 놀라 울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그 와중에 경찰까지 출동했고요. 아니, 아내분, 해도 해도 너무하네요. 아, 물론 바람을 피긴 했지만 아이는 너무 보고 싶을 수 있어요. 엄마니까. 하지만 이혼을 한 것도 아니고 아빠도 아이를 못 보고 있는데 상간남이라니. 아, 자기한테는 사랑하는 남자지. 아빠 입장에서는 생판남. 그것도 아내의 상간남이 내 자식을 데리고 가다니 이건요, 정말 성인 군자라도 못 참습니다. 변호사님, 참을 수 있겠어요?
못 참죠. 아내가 바람을 핀 것도 참기 힘들 것 같은데 그건 어쨌든 나에 대한 배임 행위잖아요. 뭐 화는 나겠지만 참을 수 있다 칩시다. 근데 이제 상간남 보고 아이를 데려오라고 하는 건 아이 입장에서도 굉장히 혼란스러울 수 있거든요. 아빠가 누구지? 뭐 우리 가정은 어떻게 되는 거지? 이런 불안감 아이들도 다 느낀단 말이죠. 근데 그런 불안감을 아이한테 아무렇지 않게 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나에 대한 공격이기도 하지만 내 아이를 해하는 행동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저 같아도 참지 못할 것 같습니다.
이혼 전까지 아이는 계속 이러한 지옥 속에서 살아야 할까요? 엄마가 몰래 데려가, 아빠가 육탄전으로 뺏어와. 이건 아니잖아요. 아니, 어른들이야 뭐 이혼을 하든 육탄전을 하든 자기 책임이야 있겠지만 애가 무슨 죄입니까?